자, 오늘 성경 본문은 잠언 16장 9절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앞길을 계획하지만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주님이시다. 아멘. 자, 오늘 설교 제목은 하나님이 맡아주신 1년입니다. 보통 저희 설교는 질문으로 시작하는데 <laughs> 오늘은 질문이 없습니다. 오늘은 설립 1주년을 맞아서 이런저런 소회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작년 이맘때 여러분들을 모시고 우리 성서조은교회가 설립 예배를 드렸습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었습니다. 목회학 3년 공부 마치고 충분한 부교역자 생활도 하지 못했는데 교회를 설립했습니다. 그런 제가 뭘 알았겠습니까? 잘 해나갈 자신은 당연히 없었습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제가 부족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마음 한구석에는 아름다운 공동체에 대한 갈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려움 반, 소망 반으로 목회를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중간에 그만하고 싶었던 때도 있었지만 교회 처음 시작할 때 마음 먹은 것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것은 무슨 일이 있어도 1년은 하겠다 였습니다. <laughs> 1년만 하겠다는 뜻은 아니었고 어떤 어려운 일이 있어도 최소 1년은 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제일 많이 나오셨어요. 이게 계속 하라는 하나님의 응답인 건 맞나요? 네. <laughs> 자, 홍보도 안 하고 전도도 안 한 것 치고는 나름 성공입니다. 이렇게 된 데에는 여러분들의 심적, 물적 지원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우리 협동 목사님으로 계시는 이민규 목사님의 도움 감사드리고요. 또 가족을 제외하면 여기 우리 조요셉 전도사님께서 설립 때부터 꾸준히 자리를 지켜주시고 또 응원해 주신 것이 큰 힘이 되었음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로 부족한 교회인데 이렇게 자리를 채워주시는 여러 성도님들께 감사드리고 또한 가족의 응원과 지원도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 한다고 옆에서 마음고생 많이 한 저의 아내에게 감사와 위로의 말씀을 <laughs> 전합니다. 자, 오늘 감사절 겸해서 드리는 예배라서 감사절에 대한 내용을 조금 정리를 했습니다. 한국교회는 미국 전통을 따라서 추수감사절을 많이 따르는데요. 그런데 사실은 이 추수감사절은 미국의 전통일 뿐 성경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굳이 따르지 않아도 괜찮다는 것이 저의 생각이고요. 오히려 한국의 전통인 추석으로 대체하는 것이 더 맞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성경에 따른 감사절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맥추절과 초막절입니다. 맥추절은 칠칠절, 오순절이라고도 하지요. 같은 날이 같습니다. 샤부옷, 이스라엘어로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스라엘의 봄철 보리 추수가 끝난 후에 밀 추수의 첫 열매를 바치는 절기가 됩니다. 출애굽기에서 맥추절, 칠칠절이라고 불렀었는데 신약시대 오면서 오순절로 대치가 된 분위기입니다. 한국교회는 맥추감사절로 해서 지키는 교회도 있는데요. 대략 한 5월, 6월 정도 됩니다. 초막절은 수장절이라고 하기도 하고, 수콧이라고 부릅니다. 이스라엘의 3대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가을의 모든 수확을 마치고 저장하는 것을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수장절, 저장하는 절기란 뜻입니다. 이 절기 동안 유대인들은 광야 생활 동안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음을 기억하며 초막, 장막을 짓고 생활합니다. 7일 동안 하는데요. 이게 자기 집 앞에다가 초막을 만든 현대 유대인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아래 그림은 그 안에서 식사를 하는 부부로 보이는 그런 풍경입니다. 이 기간 동안에 가족과 이웃, 손님을 이 수카에 초대해서 음식을 나누고 대화하며 기쁨을 공유하는 그런 공동체적 축제 기간입니다. 시기상으로도 양력 9월 말에서 10월 중순경으로 서양의 추수감사절과 가장 유사한 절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설립일이 9월 말인지라 이 모든 전통을 통합해서 오늘 설립 감사 예배와 또 모든 감사절 예배를 겸해서 지키겠노라 작년에 이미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그래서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또 성경적 감사 정신을 모두 담아 오늘 자유롭고 기쁜 마음으로 오늘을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에 교회를 세팅하는데 조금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일단 시작된 후에는 크게 손탈 일은 아니었기 때문에 괜찮았습니다. 반주에 대한 고민도 있었는데 반주자를 꼭 데려와야 되나 이런 이민규 교수님께서 주신 아이디어로 음원을 사용했는데 성악가들과 함께 노래하는 게 생각보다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얼마 전에 있던 신시사이저도 다 치워버렸습니다. 네.
다른 것보다는 한 주 한 주 설교를 준비하는 것이 가장 큰 부담이었고요. 처음 해보는 설교가 익숙치 않아서 어설프고 많이 경직되었습니다. 저를 사랑하는 교인 한 분이 계신데 매주 설교를 어떻게 수정해야 하는지 코칭을 했고, 저는 그것을 좀 소화하기 힘들어가지고 마음고생을 한 적도 있습니다. <laughs> 지금은 다행히 많이 나아졌는지 별 수정사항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한 주 설교가 끝나면 바로 다음 주 설교는 뭘 하나 하면서 1년을 보냈습니다. 다행히 아직까지는 하나님께서 설교할 주제를 저에게 주고 계시지만 어느 순간 더 이상 말씀을 주지 않으시면 어떻게 하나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성경 본문을 탐구하기도 하고 심리와 사회 문제를 탐구하기도 하면서 오늘에 맞는 주제를 찾으려고 애썼습니다. 은혜에 대한 감사 설교도 했지만 순종을 강요하지는 않았습니다. 구속사적인 주제도 별로 다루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비판적인 사고를 통해 올바른 신앙관을 세우는데 더 힘을 썼습니다. 그것이 제가 여태까지 경험했던 다른 교회들과의 차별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성경은 최소 몇천 년 전에 쓰여진 기록입니다. 그 당시 상황은 지금과 많이 달랐고 사람들의 사고방식도 많이 달랐고 말하고 표현하는 방식도 많이 달랐습니다. 그런 정황에서 쓰여진 텍스트를 현대에 그대로 문자적으로 가져와서 적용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텍스트의 맥락을 통해 당시 상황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했지만 그 맥락을 현대에 어떻게 가져와서 적용해야 하는지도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얼마 전 뉴스에 보니 예장합동총회에서 목사는 남성만, 여성은 강도사까지만 허용하는 헌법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바로 얼마 전의 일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교단인데 여자에게는 목사 안수를 주지 않겠다는 것을 교회 헌법으로 다시 한번 명문화한 것입니다. 교단 총회 참가 자격이 목사 장로이니 남자들의 투표만으로 이루어진 결과이겠죠. 근거 구절은 몇 개가 있긴 하지만 바울이 썼는지에 대한 논란이 있는 디모데전서 2장 12절 하나만 보겠습니다. 여자가 가르치거나 남자를 지배하는 것을 나는 허락하지 않습니다. 여자는 조용해야 합니다. 네, 다 웃죠. <laughs> 이런 성경 구절을 현대 그대로 적용하는 것이 맞느냐, 이런 문제입니다.
강도사는 허용을 하는데 강도사는 가르치는 게 아닌가요? 교사는 가르치는 게 아닌가요? 자, 성경에 쓰여 있으니 그대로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 기존의 보수적 사고라면 이것이 현대적으로 적용이 가능한 구절인지를 한 번 더 고민해 봐야 한다는 것이 저의 입장입니다. 그 당시의 상황에서 이것이 합리적인 판단이었을지 몰라도 오늘의 우리에게는 적합한지 아닌지 다시 한번 판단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입장이다 보니 전통적 성경 해석과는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음을 다른 이들은 몰라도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이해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기왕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에 관련된 역사적 사실을 하나 더 첨언하면, 여자는 조용해야 합니다라는 이 고린도 전서 14장 34절 이 문장으로 인해서 중세 시대에는 여자가 노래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테너 베이스는 남자가 했지만 소프라노는 소년들이 했고, 알토는 노래 잘하는 남자애들을 거세시켜서 카스트라토를 만들어서 알토를 시켰습니다. 이에 관한 유명한 영화가 파리넬리입니다. 요즘 성 정체성 논란이 많은데 기독교가 성 정체성을 자의적으로 일으킨 제도입니다. 카스트라토는 16세기 중반경 이탈리아에서 시작하여 20세기 초반까지 약 300년 넘게 지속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남자만 노래하던 전통이 지금까지도 이어져서 내려왔는데 그게 바로 이런 빈 소년 합창단입니다. 정리하면 성경 해석은 다음과 같은 세 단계가 있습니다. 원래 의미를 파악해야 하는 것이죠. 저자의 의도와 당시 독자들이 그것을 어떻게 이해했는지에 대한 맥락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것은 역사적 사건이나 사회적 관습, 문화적 배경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는 것인가를 도출해내야 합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 순종하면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 교회가 다른 교회와 다른 중요한 차별점은 역사적 맥락을 오늘날 사회적 맥락에 적용시킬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고민해 본다는 것입니다. 즉, 역사적으로 타당한 의미였을지라도 오늘날에는 아닐 수도 있다라는 점을 고민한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대표적인 사례가 방금 말씀드린 여자들은 교회에서 잠자코 있어야 한다라는 구절 같은 예가 되겠습니다.
또 신학적 통일성을 확인하는 작업도 거치는데요. 이거는 이제 기존 교단에서 이런 것을 더 강화하죠. 교리에 맞는지를 검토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초교파 독립교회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거 신경 안 씁니다. <laughs> 성서의 해석에서 훨씬 자유롭다는 뜻이고요. 이런 의미에서 교단에 가입하지 않은 것이 참 잘한 결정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선배 목사들이 목회는 다른 사람이 아닌 나 자신을 다듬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길이라고 권면을 해주더군요. 1년을 돌아보니 그런 것 같습니다. 입 바른 소리만 하려고 하니 저도 어느 정도는 다른 사람이 되는 노력을 더 하는 것 같습니다. 사람은 고쳐 쓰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성격은 타고난 기질에 가까워서 거의 바뀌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심리학자 김경일은 성격은 못 바꾸지만 성품은 바꿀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심리학에서 성품과 성격은 완전히 다른 개념이더라고요. 그래서 성품은 계속 변화하고 발전할 수 있다고 합니다. 두 개념 구분을 위해서 참 살짝 정리를 해봤습니다. 심리학에서 성격 검사 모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빅5라든지 MMPI, MBTI, TCI 등이 있는데 요즘 심리학 학계에서 가장 신뢰를 받는다는 모델인 빅5 모델, 오션 모델이라고 합니다. MBTI가 아니에요. <laughs> 이것에 따르면 사람의 성격은 다음 5가지 요소로 구성된다고 합니다. 개방성, 얼마나 호기심이 많고 창의적이고 또 새로운 경험을 추구하느냐, 이런 거. 성실성, 책임감, 그 다음에 체계적, 계획적이냐, 이런 것을 얘가 요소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외향성, 외부에서 활동함으로써 에너지를 얻는 사람들, 우호성, 협조적이냐, 친절하냐, 이타적이냐, 타인을 배려하느냐, 이런 요소들이 됩니다. 그 다음에 신경성, 걱정을 많이 하느냐, 불안정하냐, 스트레스에 민감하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성격이 타고난 경향성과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 양식을 의미하는 반면 성품은 내면적인 도덕적, 윤리적 자질과 선택에 의한 인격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품은 다음과 같은 범주로 나눌 수 있다고 합니다.
도덕적 자질이 있느냐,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실천하는데 얼만큼 그런 성품을 가지고 있느냐. 대인관계 자질입니다. 타인과의 관계를 긍정적으로 형성하고 유지하는 능력입니다. 공감, 배려, 친절, 존중, 관용 이런 요소들이 여기에 해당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 통제 및 의지적 자질, 내면 충동을 조절하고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능력입니다. 인내, 끈기, 절제, 용기, 겸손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그 다음에 태도적 자질이 있습니다. 삶을 대하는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마음가짐입니다. 낙관주의, 감사, 회복 탄력성, 헌신 등이 이러한 요소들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겸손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겸손이라는 성품은 내성적이든 외향적이든 모두 가질 수 있는 요소입니다. 차분하게 내성적인 사람이 겸손할 수도 있고 활달하지만 겸손할 수도 있습니다. 성격과는 관계가 없다는 말입니다. 겸손은 훈련을 통해 얻어지고 개발되는 성품이라는 뜻입니다. 역으로 훈련과 의식적인 노력 없이는 겸손해질 수 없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제 성격이 어디 가겠습니까? 예, 엄청 욕 많이 먹습니다. 제 성격으로. 그렇지만 목회를 통해서 성품이 조금이라도 더 나아진다면 자, 이것도 큰 성과라고 자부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저만 달라지면 조금 아쉽겠죠. 교회 다니면서 성품이 나아지는 것이야말로 우리 교인들의 눈부신 성과 아니겠습니까? 우리 교인들은 모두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더 좋은 성품을 갖게 되면 좋겠습니다. 아마 지난 1년 동안 설교에서 일부 다루지 않았나 싶습니다만 이렇게 정리해놓고 보니 우리 모두가 좋은 성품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목회의 방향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처음 목회를 시작할 때 목회 방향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만 생각대로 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작년 설립 예배 설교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의 꿈을 이렇게 저렇게 꾸어보지만 사실 저는 어떻게 해야 그것이 이루어질 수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 나름대로 이런저런 생각으로 계획을 세워보지만 막연한 느낌이고 앞길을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인도해 주시리라 의지해 봅니다. 주님께서 발걸음을 어떻게 인도하실까요?
자, 분자 생물학 분야에 큰 공헌을 한 막스 페루츠라는 과학자를 언급했었습니다. 노벨 화학상까지 탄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I never planned my research, it plans me. 나는 나의 연구를 계획한 적이 없다, 하지 않았다. 그것이 나를 계획한다. 근데 사실 노벨상까지 탈 정도면 얼마나 많이 계획하고 연구를 했겠습니까? 그런데 그는 내가 연구를 계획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연구가 나를 계획했다고 합니다. 연구를 시작하면 새로운 문제가 보이고 그 문제에 대한 해답을 열심히 찾다 보면 또 다른 질문이 보이고 그러다 보면 어느 지점까지 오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지난 시간을 돌아보건대 이 말은 딱 맞았던 것 같습니다. 뭔가를 계획할 만큼 제가 계획적이지도 않고 제가 계획한 대로 또 되는 법도 없습니다. 그저 한 주 한 주 열심히 살다 보면 다음 질문이 보이고 그에 대한 생각을 정리하다 보면 또 다른 질문이 보였습니다. 결국은 열정을 가지고 성경을 탐독하고 삶을 돌아보고 성찰하면 다음에 나갈 길이 하나씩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마치 길 굽은 오솔길처럼 한 지점에서 저리로 나아가면 다음 지점이 보이고 그 지점에 가면 또 다음 지점이 보이는 것 같이 마치 하나님이 한 걸음씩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다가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께 맡긴다는 것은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신다는 뜻은 아닐 것이고 오히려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 방향을 인도하신다는 뜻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지내온 한 해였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어디로 나아갈지 솔직히 모든 것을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질문이 생길 때마다 해답을 열심히 찾아보고 그 과정에서 또 다른 질문을 발견하며 계속 전진해 나갈 것입니다. 이 여정 속에서 받은 은혜를 함께 나누고 베푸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는 명령과 강요 그리고 무조건적인 순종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질문하고 비판하며 깊이 생각하는 신앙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나눔의 시간은 우리를 이러한 성숙한 신앙인으로 만들어 갈 것입니다. 우리는 종교의 가스라이팅으로부터 자유로우며 진정한 감사와 기쁨에서 우러나오는 봉사와 헌신을 드릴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소망을 품고 함께 기뻐하며 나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공동체가 훌륭한 성품을 가진 이들과 함께 진정한 성숙을 향해 나아가는 자유롭고 역동적인 교회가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그런 기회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시작했던 우리 성서조은교회 첫 1년을 주님께서 맡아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앞길을 계획할 줄 몰랐고 저희의 능력은 미약했지만 주님께서 저희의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세밀하게 인도하셨음을 고백합니다. 돌이켜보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이 작은 공동체에 귀한 지체들을 붙여주신 것도 감사하고 매주 설교의 주제와 깨달음을 허락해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특별히 맥추와 초막의 감사 정신을 모두 담아서 설립 1주년 감사절기에 기쁨을 함께 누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새로운 2주기를 시작합니다. 주님께 다시 한번 간구드립니다. 이 교회가 명령이 아닌 질문이 살아있는 교회, 강요된 순종이 아닌 스스로 감사해서 헌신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 한 분 한 분이 성경적 가치 위에 서서 비판적으로 사고하고 지적으로나 영적으로 성숙해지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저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좋은 성품으로 훈련하게 하옵소서. 겸손과 용기, 인내와 사랑의 성품을 덧입어 세상의 어떤 고난 앞에서도 굳건히 서는 인격으로 다듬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이 땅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룩한 소망을 가지고 자유롭고 기쁜 마음으로 함께 나아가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저희가 가는 길을 인도하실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